도둑이 미국에서 금고를 열었을 때 그 안에는 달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 시민들은 수억 정의 총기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는 소유율이 극도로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위급 상황 발생 시 무기에 신속하게 접근하는 것은 항상 난해한 과제입니다. 총기는 침대 옆 협탁 속 비밀 수납 공간, 차량 내부, 심지어 일반 수납장이나 세면대처럼 위장된 곳 등 집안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 위치에 무기를 숨기는 행위는 분쟁 발생 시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총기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환경에서 사소한 충돌도 방관자를 포함하여 부상이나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가족들은 무기가 안전하면서도 어린이나 도둑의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위급 상황 시 신속하게 꺼낼 수 있도록 균형점을 찾으려 합니다. 해결책은 지역 법규와 안전 원칙을 엄격히 준수해야 합니다. 고정된 장소에 보관 잠금 장치를 사용하고 인증된 안전금고를 사용하며 법적 요구사항에 따라 등록을 보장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개인 방어와 공공안전 사이의 복잡한 균형입니다.